안녕하세요. 나를 아는 내가 프리미엄 프리미러의 은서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저번 영상에서 이어지는 우울증의 대표적인 증상으로 무기력, 그 무기력을 벗어나는 세 가지 실천 방법하고 또 애착 유형에 따라서 어떻게 하면 좋은지 그런 팁들 드리려고 해요. 그래서 번아웃이 왔거나 삶에 지쳐서 환기가 필요하다면 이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. 네, 그러면 저희가 실천 방법 세 가지 소개드려 볼게요. 첫 번째로 청소 십 분 하기입니다. 청소라는 게 깨끗하게 한다, 약간 귀찮은 일이다 생각 드실 수도 있는데, 아, 청소라는 게, 어, 어떤 의미가 있습니다. 무기력해서 방치되었던 내 자리 한번 간단하게 정리해보시면 이게 작은 행동에 변화를 주는 거거든요. 그래서 마음가짐이 달라집니다. 아, 일단 움직이면 에너지, 그런, 아, 동력의 에너지가 생겨서 뭐라도 하고 싶어지고요. 그래서 몸을 움직이는 게 포인트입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 예약하기인데요. 영화든 미용실이든 맛집이든 호텔이든 어디든 다 좋습니다. 미리 예약해놓는다면 시간에 맞춰서, 어, 움직여야 되겠죠. 하고 싶다고 생각만 해두었던 그런 내가 원하는 것들을 한번 해보세요. 어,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. 행복을, 어, 미리 구매한다는 생각으로 하시면 좋습니다. 그리고 세 번째로 다른 사람을 관찰해보는 건데요. 일단 혹시 밖에 나오셨나요? 아, 그러면 다른 사람을 한번 관찰해보세요. 가족, 친구, 어, 동료, 어떤 사람이든 다 좋습니다. 길에 걸어다니는 모르는 사람도 괜찮고요. 내가 먼저 그렇게 나서지 않아도, 아, 남을 보는 것만으로도 인간이란 거는, 아, 좋아 보이는 건 모방하려는 그런 심리가 있거든요. 그리고 애착유형별 팁을 한번 드려볼게요. 저희 불안형, 회피형, 공포회피형 이렇게 세 가지 다 드릴게요. 첫 번째로 불안형은 아, 매사 열정적이거든요. <laughs> 자기 불안에 어쩔 줄을 몰라서 계속 하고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유독 무기력하게 느껴지신다면 너무 열심히 달려와서 번아웃이 온 건 아닌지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게 좋아요. 나한테 나만의 시간을 한번 선물해 보는 겁니다. 다시 일어나고 싶을 때 이 영상을 참고해 보시고요. 그리고 이제 회피형, 거부 회피형이라고도 하는데요. 아, 혹시 해야 할 것을 미루고 있다면 마음은 불편하고 오히려 무기력하게 시간만 보내고 있을지도 몰라요. 아, 어차피 해야 할 일이라면 후다닥 마치고 진짜 즐기는 시간을 한번 보내보도록 합시다. 음, 그리고 세 번째로 공포 회피형, 혼란형이라고도 하는데요. 혹시 아무것도 못하고 자포자기 하고 계시진 않나요? 음, 당신에게도 무기력에서 벗어날 수 있는 내면의 힘, 아, 그 힘을 한번 믿어보시면 시작이라는 한 발짝을 내디딜 수 있을 거예요. 저희 애착과 이런 인간관계 심리에 대해서 궁금하시다면 구독 눌러주시고 더 좋은 사회 만들라고 응원으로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그럼 안녕!